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막 gas station에서 가스를 충전을 하고 이제 나가려고 하는 참입니다. 이때 저는 여기 driveway에서 왼쪽으로 좌회전을 할 예정인데요. 지금 보다시피 많은 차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우선권이 저에게 없고요. 저는 제 좌측에서 오는 차와 우측에서 오는 차가 없으면은 제가 좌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driveway에서는요, 어느 쪽 방향이든지 좌회전이나 우회전을 할 수가 있는데, 직진도 할 수가 있는데요. 문제는 좌측이나 우측에서 오는 차가 없어야 되고, 저희 사람도 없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빨간 신호등이 제 오른쪽에 걸려 가지고 차들이 서기 시작하고 있고요. 그러나 좌측에서 많은 차들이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서 오는 차들은 별로 보이지 않고요. 지금 길을 누군가가 block한다 그러면은, 제 앞을 block한다 그러면 저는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기 driveway를 막지 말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뭐 많이들 막죠, 지금처럼요. <laughs> 근데 막으면 막는 대로 제가 기다려서 안전한 시간까지 기다렸다 가야 됩니다. 지금 저 사람이 막지 않았으면 더 좋았겠지만요. 제가 진도를 나갈 수가 있는 상황이지만은 block을 해버렸기 때문에 저는 지금 할 수 없이 많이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리면 기다리는 대로 해야죠. 여기서 무리수를 띠고 갈 수는 없죠. 좌회전은 할 수 있지만은 다른 차량에게 방해를 줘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길이 앞길이 막혀 있다 그러면 driveway를 막지 않는 것이 다른 그 나오려고 하는 저 같은 차량에게 방해를 주지 않는 방법입니다. 근데 지금 뭐 떡하니 막고 있으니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또 이제 신호가 그들이 바뀌어서 파란불이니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는 다음 차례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차들이 좌측에서 오고 있고, 또 이번에도 block을 하는가 안 하는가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운전하시다가 신호등에 막히거나 아니면 더 driveway를 지나서 들어갈 공간이 없거들랑 그 driveway를 막지 않고 기다려주는 게 훨씬 잘하시는 방법입니다. <clears throat> 제 앞에 그 중앙선이 노란 선이 두 줄로 실선으로 있지만은 한국에서는 이러한 경우에 좌회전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좌회전이 가능한데 좌측 우측에서 오는 차가 없어야지만 가능합니다. 지금 차량이 좀 줄어들었고요. 지금 아직 빨간불이고 저는 진행을 나갑니다. 이때 당연히 오른쪽도 살펴서 중앙선 너머에서요. 오는 차가 있는 걸 봤거든요. 그 사람을 보내주고 제가 우측으로 차선을 옮겨서 이 골목길로 우회전을 할 예정입니다. 안전하게 들어왔습니다. 그 목적 달성을 했습니다. 아무튼 그 driveway를 내가 더 이상 진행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없다면은 driveway를 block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Driveway는 그 차량 진입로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 bump에서 hump에서 그 15마일이라고 하는 얘기가 있는데요. 과속 방지 턱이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속도를 줄이고 지금 여기 학교 앞이거든요. 마침 또 학생들이 하교 시간이라서 학생이 많습니다. 그 bump에서는 15마일로 돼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그 bump에서 20마일을 허용하는 구간도 있긴 합니다. 근데 보편적으로 15마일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길은 25마일 구간이고요. 시속 25마일 구간이요. Bump에서만 hump에서만 15마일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 앞에 stop sign에서 이제 좌회전을 할 예정이고요. 깜빡이도 한 100 feet earlier에 미리 켰습니다. 그리고 limit line에 정지를 했고 또 좌우를 살펴보고 보행자가 없으니까 앞으로 나가려는데 지금 제 앞에서 좌회전하는 차량이 두 대가 있거든요. 그들이 저보다 우선권을 갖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stop sign이 없었고 저희한테는 stop sign이 있으니까 당연히 우선권이 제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좌우측에 차가 없다 그러면은 좌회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좌측에서 오는 차는 없습니다만 우측에서 오는 차가 많기 때문에 제가 진행을 지금 삼가하고 있고요. 이런 경우에 이 미국에만 있는 걸로 알고 있는 이 center left lane을 잠시 이용해 보겠습니다.
Center left turn lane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보다시피 오른쪽 바깥 차선은 실선으로 되어 있고요. 노란 선으로. 안쪽에는 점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름은 center left turn lane이고 또 이것은 중앙 좌회전 차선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한국말로 순화를 해서 얘기하고요. 제 오른쪽에 차가 없다는 것을 확인하고 이렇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 빨간불이 점멸하고 있고요. Crosswalk stop on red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섰다가 이런 경우에 다 가도 되지만은 이거는 stop sign하고 동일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차선 변경을 한 번 더 할 예정입니다. 오른쪽으로요. 그리고 신호등에서 우회전을 할 예정인데요. 자, 지금 제 앞에 제가 우회전을 신호등에서 하려고 그러는데 제 앞에 지금 버스가 서 있습니다. Bus stop이에요. 그러면은 이 사람을 피해서 제가 우회전을 하는 거는 위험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버스 뒤에 서 있고 신호등은, 앞에 신호등은 지금 빨간불입니다. 버스가 움직이지만요. 저도 같이 움직여서 저는 우회전을 할 예정입니다. 이때 버스를 질러서 좌측에서 우측으로 우회전을 하게 되면은 그 위험할 수가 있죠. 버스가 갑자기 출발한다든가. 그리고 그건 위반입니다. 차선 위반이 됩니다. 오케이. 지금 파란불이 되어서 버스도 진행을 하고 저도 우회전을 하려는데 보행자가 건너오고 있으니까 그 사람을 뒤로 갈 수는 있어도 그 사람 앞으로는 못 갑니다. 살펴보고 저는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뭐 복잡하네요, 길이요. 그리고 뭐 많은 설명을 이것저것 드렸는데요. 아무튼 <laughs> 오늘 영상, 이런 경우에 제가 중앙선을 잠깐 넘어가서 이렇게 들어오는 것은 전혀 위반이 아닙니다. 문제가 없을 경우에는 이렇게 버스를 피해서 왼쪽에 중앙선을 잠깐 밟고 넘어갔다가 들어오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앞에 오는 차가 없어야지만 가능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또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항상 그 우선권을 존중하시고 그 나라마다 조금씩 그 도로교통법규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 나라 특성에 맞게끔 똑같은 것도 있지만요, 나라마다 다른 것도 상당히 많습니다. 또 지금 섰고요. 우선권에 의해서 제가 지금 갑니다. 자전거가 들어오려고 그러지만 자전거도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법규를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laughs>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